할렐루야! 오늘은 창세기 15장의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을 읽을 때 앞뒤 맥락을 잘 살펴야 됩니다. 특별히 접속사가 있으면 더욱 유의해야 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이후에라는 접속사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앞에 있는 사건과 이어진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앞에 있는 창세기 14장에는 아브라함의 전쟁 승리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처음 아브라함은 이 승리에 크게 고무되었습니다. 하지만 아브라함에게 닥친 현실은 만만하지 않습니다. 상대해야 하는 적들의 세력이 너무나 컸기 때문입니다. 이 때문에 아브라함은 걱정하고 두려워했습니다. 이 현실적인 두려움뿐만 아니라 미래에 대한 걱정과 염려도 있었습니다. 아브라함에게는 후사가 없었습니다. 이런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환상 중에 나타나셔서 말씀하십니다. 그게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시죠. 하나님이 방패가 되고 지극히 큰 상급이 되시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후사도 마찬가지입니다. 반드시 아브라함의 몸에서 날 자가 후사가 될 것이라고 약속하십니다. 이 사실을 확실하게 믿을 수 있도록 아브라함에게 하늘의 별을 보여주시고 또 언약 체결식을 거행하십니다. 창세기 15장 6절에는요, 이러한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말씀에 대한 아브라함의 반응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이 말씀을 단순히 보면 그냥 아브라함이요, 하나님이 주신 약속들을 믿었고 그것을 하나님께서 의롭게 보셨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 속에는 신구약 성경을 꿰뚫는 놀라운 진리가 담겨져 있습니다. 바로 이신칭의, 오직 믿음으로 의롭게 된다는 원리입니다. 보통은 이 이신칭의의 원리를 구약보다는 신약을 통해 먼저 알게 됩니다. 로마서 1장 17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거든요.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바울이 이신칭의 교리를 이야기할 때 그 근거가 되는 말씀이 오늘 보고 있는 창세기 15장 6절의 말씀입니다. 바울은 구약 성경에 나오는 아브라함의 예를 들어서 구원은 행위가 아니라 오직 믿음으로 가능하다고 주장했습니다.
당시에 유대인들은요, 율법을 너무나 중요하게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이방인들도 복음을 받아들이기 위해서는 율법을 지켜야 된다고, 할례를 받아야 된다고 그렇게 주장했습니다. 이러한 유대인들의 주장에 바울은 반박합니다. 아브라함이요, 할례를 받는 장면은 창세기 17장에 나옵니다. 율법은 언제 처음 받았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한 다음에 시내산에서 받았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이 의롭게 된 것은 창세기 15장이 나옵니다. 할례를 받기도 전에, 율법이 주어지기도 전에 이미 의롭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오직 믿음으로 의롭게 됩니다. 오직 믿음으로 구원을 받습니다. 어떠한 행위도 우리를 구원하는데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구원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구원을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그렇게 말씀하시죠. 우리가 한 것이 아무것도 없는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선물로 주셨습니다. 이 선물을 통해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오늘도 구원을 선물로 주신 그 은혜에 감사하며 사는 귀한 하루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한 것이 아무것도 없는데, 우리의 공로가 아무것도 없는데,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게 하심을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도 이 하나님의 은혜를 묵상하며 하나님께 감사하며 살아가는 귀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마치겠습니다. 샬롬.